안녕하십니까. 네, 저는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투자전략팀장을 맡고 있는 신중호입니다.
네, 투자전략팀 시황 담당 안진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퀀트를 맡고 있는 염동찬입니다.
굉장히 어색하네요. <laughs> 어색하지만 저희가 이 어색한 분위기에서도 이렇게 이 자리를 마련한 거는 이 새로운 자료가 나왔기 때문입니다. 마켓 코어라 그래서 아마 이 자료를 통해서 저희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이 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여기서는 간단하게 얘기를 드릴 텐데, 코어는 아시는 것처럼 핵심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시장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널려 있는데 저희들이 막 얘기하다 보니까 결국엔 중국하고 미국이 서로 싸우고 있는데 이게 끝을 가는 거냐 이런 내용에서 그렇지 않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 둘이 사실은 좀 핵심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좀 인트로를 까는, 네, 인트로를 까는 그런 부분. 아니면 여기, 여기 앞, 안에 계신 분이 <laughs> 중전마마의 스타일로 앉아 계신 분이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대응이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국에 대한 내용을 좀 많이 풀었는데 아마 한국 시장에도 주는 시사점이 그렇게 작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어떤 내용을 썼다고 하셨죠? 제가 기억이 안 나서.
네. 아, 일단 이제 미국과 중국이 이제 지연의 자리를 놓고 서로 이제 견제하는 과정에서 어떤 투자 기회 요인이 있을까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았고요. 사실상 한국 주식시장이 좀 재미가 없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좀 <laughs> 새, 고, 고래등 싸움에 새우등 터진단가?
재미가 없는 게 아니고 지금 중국 다음으로 너무 많이 빠져서, 네.
고래 싸움에, 네.
새우등은 이미 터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서 약간 중국과 미국의 이런 서로 견제하는 과정에서 이제 과연 어떤 투자 기회 요인이 있을까, 리스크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도 시장이 커지고 산업이 바뀌는 과정에서도 분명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투자 포인트는 있을 거다라는 생각하에 자료를 썼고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파트 쓰리에서는
네, 파트 쓰리에서는 국내 업종들에 대해서 정리를 했는데요. 특히 화학과 미디어 이 두 가지 업종에 대해서 정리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두 가지 업종 중에서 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에 이은 두 번째로 그 단일 품목으로는 규모가 큰 수출 품목이거든요. 한국은 중국의 가장 중요한 수출 상대방이고요. 중국은 한국에서 받은 물량을 가공해서 미국으로 다시 수출을 하게 되는 구조죠. 그러다 보니까 중국과 미국 간의 갈등은 한국에서 중국으로 가는 이 수출 품목도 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당연히 좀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해요. 한류라는 단어와 한학령이라는 단어가 동시에 존재하는 산업이 바로 이 미디어 업종인데요. 어, 미디어 업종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미디어 업종을 좀 통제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. 만약에 중미 무역 협상이 이 지적 재산권이나 중국의 규제를 줄이는 방향으로 간다면은 한국의 어떤 미디어 산업에 어떤 기회가 생길까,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, 이 정도 갖고는 많은 걸 <laughs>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, 결론적으로는 중국하고 미국이 티격태격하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기회를 좀 찾아보자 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, 이 유튜브 채널 밑에 보시면 또 유알엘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료가 아마 링크가 될 것 같고요. 자세한 내용을 또 보시면 될 것 같고,
어른이.
네? 네, 아무튼 네,
그런 단어 모르셔.
아,
세대가 달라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무슨
금방 우리. <laughs>